안녕하세요. 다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음, 저는 진짜 푹 쉬면서 누워서 지냈던 것 같아요. 어, 명절 중에 하려고 했는데 막상 녹화 시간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왔습니다. 늦게 온 만큼 제 인생에서 제일 아팠던 순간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앞서 둔하다고는 얘기했는데요. 매번 다칠 때마다도 그렇게 아프다를 못 느끼는 편이거든요. 그 와중에 전 마취도 진짜 잘 풀려요. 일반적으로 치과 치료하면 치료하고서 몇 시간 동안은 식사, 몇 시간 뒤에 식사하세요 하잖아요. 저는 그런 거 상관없이 먹었어요. 치료 끝남과 동시에 풀리거든요. 음, 제가 그만큼 치과 치료도 힘들고 해서 어릴 때 부모님이 여기 뭐 저기 좋다고 하는 치과들은 다 다녀보셨대요. 하도 우니까 막 치료비 백만 원씩 그냥 나왔다 라고 아직도 얘기하시는데 제가 첫째라 가지고 저희 부모님도 부모가 처음이다 보니 마취가 빨리 풀릴 거라고 생각을 못 하셨겠죠. 음, 전 그걸 중고등학교 때 깨달아서 말씀드렸는데 믿지는 않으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태어남과 동시에 성인이 되면 쌍꺼풀 수술을 시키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대요. 제가 아빠를 닮아가지고 무쌍으로 태어났거든요. <laughs> 물론 저에게 그 중대한 사실을 공유하시지는 않으셨어요. 근데 혹시 다들 아시나요? 남자분들 수술하러 가면 돈가스 먹으러 간다고 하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돈가스인데요. 갓 스무 살 되던 해 입시도 끝나서 대학 갈 일만 남은 그 시점에 어, 엄마가 쉬는 날 돈가스를 먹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뭘 알았겠어요. 뭐 평상시에도 자주 먹으니 그러려니 했죠. 근데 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렇게 병원에 갔습니다.
이미 엄마께서는 다 알아보시고 결제까지 마치시고 수술 날짜까지 잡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데려가신 거예요. 뭣도 모르고 스무 살 연두부는 이미 결제까지 했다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들어갔죠. 그 와중 전 뭘 했을까요? 그래서 말했듯이 전 마취가 진짜 잘 풀려요. 간호사 언니한테 마취 주사를 놓으러 오자마자 언니 저 마취가 일반 사람보다 진짜 빨리 풀려요. 그러니까 적어도 두 배는 해주셔야 해요. 괜찮아요. 라고 했죠. 진짜 그 상황에서 생각할 수 있었던 그 기지 <laughs> 아직도 신기한데, 하지만 병원은 정량을 보통 지키잖아요. 일반인인 만큼 마취를 하고 수술대에 올라갔습니다. 완전 절개였거든요. 왼쪽 절개를 하고 오징어 탄내가 나기 직전에 마취가 풀렸어요. 마취가 풀려서 아파 죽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마취를 좀 더 놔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의사 선생님 끝까지 안 놓아주셨거든요. 진짜 내가 아파 죽겠어서 놓아달라고 했는데도 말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직도 생생해요. 울지 말래요. 멍든대요. 진짜 생살을 자르고 계시는데 울지 말라니 말도 안 되죠. 진짜 마지막 절개 부분을 꼬매기 직전까지 진짜 소리소리 지르면서 수술을 했어요. 마지막 꼬맬 때 엄마 불러달라고, 진짜 제발 엄마 불러달라고 해서 엄마가 들어와서 손잡아 주시고 겨우 끝냈거든요. 들어오면서 엄마는 한숨을 쉬시고 집에 돌아오시면서 엄마 하시는 말씀이 무슨 엄살이 그렇게 심하냐 라고 하시더군요. 근데 맞아요. 그때까지는 엄마가 저의 살성, 그러니까 즉 마취가 빨리 풀린다라는 걸 깨닫지 못했을 때예요. 이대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게 대학교를 가서 삼 개월, 보통 대학교 삼 개월이잖아요. 일 학기 수업을 마칠 때쯤 그 완전 절개가 풀렸습니다. 상처도 하나 없고요. 주름도 하나도 안 졌어요. 진짜 어이없어서 웃음만 나오는데 할 수 없이 에이에스를 받으러 그 병원에 갔습니다. 다른 의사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그 의사 선생님한테 상황 설명을 하고 매몰로 이 차 수술을 잡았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이 첫 번째 의사 선생님이 길은 또 잘 만드셨다고 유지가 안 되는 살성인 것 같다 라고 하시면서 이번에는 마취를 좀 더 오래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매몰을 진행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수술이 끝나자마자 마취가 풀렸어요. 그래서 그 와중에 의사 선생님이 말씀이 혹시 또 풀리면 그때는 다시 완전 절개에 수면 마취까지 해주겠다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삼 개월 이 학기를 지냈어요. 여기서 끝나면 썰로 안 남았겠죠. 말이 씨가 된다고 또 풀렸습니다. 결국 이 학년 되기 전 겨울방학에 쌍꺼풀 수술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다시 완전 절개였고요. 하다가 또 마취 풀리면 뭐 수면 마취 하기로 얘기하고 수술대에 올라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왼쪽 절개하는 순간 마취가 풀렸어요. 진짜 너무 슬프지 않나요? 바로 수면 마취로 완전 절개를 진행했어요. 혹시 수면 마취 해보신 분들은 여기 계실까요? 보통 약발 때문에 좀 누웠다 가시거든요, 보통은. 근데 천하 연두부 수술 끝나자마자 마취가 풀려가지고 당시 동생이랑 엄마랑 같이 갔는데 동생 부축만 살짝 받고 제 발로 걸어 나왔습니다. 진짜 그때 생살 자른 느낌 다시 느끼고 싶지 않거든요. 다행히 그 뒤에도 상처는 없어요, 지금도. 주름이 져가지고 자연스럽게 쌍꺼풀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저를 처음 보거나 하시는 분들은 쌍수했다고 말을 나오기 전까지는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감사해야 할지 슬퍼해야 할지. 어떠셨나요? 저의 최고의 고통을 같이 겪은 경험이 <laughs> 재밌으셨을까요? 혹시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또 웃긴 거 생각나면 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